어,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기도할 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틀린 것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가 어, 거기에 따라가야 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한다, 그 말입니다. 이십사 절 보니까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이 말은 예수님이 그 이름이 어떤 이름이냐 하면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는 이름이에요. 이름 자체가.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실 때 그 이름을 지었는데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보니까 그 이름을 예수라라. 이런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겁니다. 인간이 왜 문제를 당하느냐 하면요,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인간이 사는 삶이 고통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천사가 노래했죠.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선 기뻐하심을 사람 가운데 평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은 평화. 평화란 말은 모든 문제가 다 이제 우리의 삶을 괴롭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평화입니다. 내 가정이 평안하고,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 사업장이 평안하고, 내 건강이 평안하고, 다 건강 평안이 오는 거죠. 근데 죄 때문에 죄. 근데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제물로 내어놓은 겁니다. 바로 오늘 이 사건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십 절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예수님 지금 십자가에 죽기 직전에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설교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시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유대인들은 기뻐했다는 거예요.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그죠? 스승을 잃으니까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언제? 예수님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시는 거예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리라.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이것을 아기가 아기를 해산하는 그 산고의 고통으로 표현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지난날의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죄값을 치르시고 마치 아기를 낳는 것 같이 이렇게 큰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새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자기 땅에 오니까 자기 백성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 어떻게, 어떻게 믿냐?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믿는 거예요. 그 고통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아기를 놓고 난 다음에는 그 고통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지 않습니까? 아기 놓고 난 놓은 것이 너무 기쁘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제 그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큰 기쁨을 가졌습니다. 부활하시고 이제 성천하시면서 누군지 이 예수를 믿는 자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받은 거예요. 이 세상에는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예배당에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게 아니고, 직분이 목사냐 집사냐 성도냐 이게 아니고요. 장로교 나왔냐 감리교 나왔냐 이게 이건 아니고요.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았냐 안 받냐 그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어제 저녁에도 여기서 참 많이 회개했어요. 내 모든 문제가 죄 때문에 온 거예요.
그래서 죄를 회개하면 모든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나는 교회가 그런 것도, 성도가 그런 것도, 내 가정이 그런 것도, 자녀가 그런 것도, 모든 것이 다 내 죄가 회개하고 용서받으면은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 우리의 문제를 해결 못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뭐가 있냐? 죄가 있다는 거죠. 죄가 있는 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죄가 있는 한. 그 왜 성경을 제가 보냐? 아침에도 오늘 일찍 나와서 성경을 봤어요. 여기 비춰놓고 막 성경을, 요, 요 기계가 성경 읽어줘요. 성경을 봐야 내 죄가 보이는 거예요. 어제 우리, 어제 제가 어, 아내를 데리고 은혜와 진리교회까지 갔다, 어, 저희 저, 그 갔다 왔어요. 조 목사님 제가 설교를 듣고 왔는데 그 설교를 들으니까 회개할 것이 많아요. 하, 내가 이것이 잘못됐고. 그래서 제가 회개했습니다. 회개하기 전까지는 내가 살아가는 삶의 고통이 남편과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내 몸에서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이렇게 힘들다, 뭐 그래가지고 말할 수 있겠지만, 회개하는 순간부터는 이제 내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풀어주시냐? 여러분이요, 회개하기 전까지는 사람이 묶이고 세상에 묶이고 환경에 묶여 사는 거예요. 근데 회개하면 이제부터 모든 문제가 주님께로 다 옮겨지는 거예요. 그게 회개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만약 회개하고 기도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중염불이에요. 중염불은 뭐예요? 아무 내용이 없어요. 그냥 비는 거예요. 예배당에서 그냥 비니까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회개 없는 기도예요. 말씀이 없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겸손한 자는요, 내가 죄인 걸 아는 거예요. 얕은 죄가 보이다가 더 깊은 죄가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 생활 처음 하다 보면 얕은 죄는 보이죠. 어, 내가 오늘 뭐 아내하고 다투었다, 뭐, 뭐 누구 어떻게 했다. 근데 내가 조금 더 깊은 죄는 뭐냐? 아, 내 안에 교만이 돼. 내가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이게 죄요. 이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안 읽는 게 누가 죄라고 생각합니까? 오늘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기도하지 않는 게 왜 죄라고 생각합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았다 그러죠. 성경은 기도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사무엘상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했잖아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그게 죄입니다. 여러분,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싫어하는 사람은 기도해 줘야 돼요. 우리 살아가면서 남 판단하고 정죄하고 우리가 내용을 다 모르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 뭡니까? 그건 판단하고 하면 안 돼요. 확실하게 내가 백 퍼센트 모르는 것 같으면 남의 얘기 들으면 그런갑다 하고 그냥 그런갑다 이래 해야지 그 이상을 말하면 안 되죠. 내가 모든 걸 다 안다 해도 사실은 모를 수가 있어요. 어떨 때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남을 말하기 전에 내 자신도 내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내가 왜 이럴까? 갈팡질팡하죠. 여러분, 우리가 그날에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그 제자들은 어려움 만날 때마다 예수님 풍랑 만나서 위기 만나면 예수님에게 우리가 죽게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모든 걸 다 의탁하고 살았는데 예수님이 지금 가신다니까 큰일 났다 생각해요. 그러나 그러나 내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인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이제 너희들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시면은 직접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때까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가 듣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은 죄인의 기도는 하나님이 안 들으신다는 거죠. 오늘 회개가 없기 때문에 우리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저녁에는 내내 회개 기도했어요. 그 기도 가운데 하나가 교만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내가 교만했다.
내가 설교할 때 잘못한 것도 회개하고요. 하나님 말씀에 다른 말 한 거, 그걸 회개하고. 무슨 얘기라도 하나님 말씀에는 하면 안 돼. 그걸 회개하라고. 어제 제가 조 목사님 설교 들으니까 은혜가 되는데 너무 길게 하는 거예요. 한 시간 반이나 하시는 거예요. 나 삼십 분 끝낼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내가 어제 왔어요. 하나님 이제 설교 짧게 하게 해달라고 내가 회개했다. 그래서 오늘 빨리 끝낼까. 어, 회개했다니까 지금. 하나님 말씀만 전해야 하는데. 지금까지 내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내 기쁨이 충만하리라. 반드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 사함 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한다. 그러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 우리는 끝에 예수 이름 붙이는 게 아니고 내가 회개하고, 예수 이름이 뭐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이름이니까 내가 회개할 것이면 다 회개해야 돼. 미워하는 사람 있고, 우리는 지금 이 정치에 대해서 막 분노하는데 뭐 정치 얼마나 합니까? 저도 몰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별것 아닌 게 굉장히 분노하고, 하, 그래요. 판단하고 미워하고 정죄하고, 내 마음에 좀 안 맞으면 이 교회로 저 교회로 널뛰기 하듯이 뛰어 돌아다니고, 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남을 판단할 자격이 없어요. 회개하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말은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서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기도가 응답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